안녕하세요. 세이브치과 대표원장 이훈구입니다. 요즘 저희 치과로 전화 문의사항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 바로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19 때문에 연락을 많이 주십니다. 환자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불안해하시고 지금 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와도 되는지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오늘은 그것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상황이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병원 가는 걸 무조건 참고 계신다고 많이 들었는데요. 단순한 충치나 초기 질환 같은 경우는 한두 달 참아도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급성으로 발전되고 있는 질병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치료를 하시는 것이 환자분의 회복을 위해서도 훨씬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느 때 환자분이 최대한 빨리 병원에 내원하셔야 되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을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치과로 빨리 내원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잇몸이 붓거나 통증이 생기고 고름이 나왔을 경우에는 치주염이 급성으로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시기를 놓치게 되면 그 부은 정도가 점점 심해지게 돼서 다른 쪽으로 퍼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왔을 경우에는 속히 치과로 내원을 하셔서 염증 치료를 받으시고 항생제나 약물을 같이 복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식사를 하실 때 씹을 때마다 치통이 있는 경우입니다. 씹을 때마다 치통이 있다는 것은 신경 쪽에 문제가 생겼다는 건데요. 이런 경우에는 치아가 금이 갔을 경우가 많습니다. 치아가 금이 갔는데 계속 식사를 하시게 되면은 금이 점점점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쉽게 치료할 수 있는 것을 더 큰 치료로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연락을 주시고 최대한 빨리 치료를 해야지 발치하는 경우를 막을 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세이브 치과도 코로나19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대비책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환자분들이 위험지역에 다녀오지 않으셨는지 혹은 특이한 증상이나 발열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1차적으로 우선 체크를 하고요. 저희 직원이 접수할 때 손 소독제를 이용을 해서 소독을 하고 비접촉 체온계를 통해서 환자분의 체온을 다시 한번 측정을 하게 됩니다. 진료실에서 치료를 하실 때 저희 의료진도 KF94 수준의 마스크를 항상 착용을 하고 있고, 직원들 같은 경우도 같은 마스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가 끝나면 체어 주변을 한 번 더 소독하여 조금 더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더욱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영구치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픈데도 환자분께서 참고 계신다면 굉장히 불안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감염 우려가 걱정되신다고 하시면 저희 치과는 감염 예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안심하시고 내원하시고 치료를 잘 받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초기 충치 정도는 한두 달 참을 수 있겠지만 다른 질환 같은 경우는 치과 치료를 빨리 받는 것이 좋습니다. 원래 다른 주제로 정보를 드리려고 했지만 최근 코로나19에 대한 문의사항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주제를 바꿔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다들 잘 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극복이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다들 힘내시고 다음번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